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NYONGSSAEM Film의 용쌤입니다. 우리가 촬영을 할 때 항상 고민하는 게 있잖아요. 바로 어떻게 하면은 한 장면을 예쁘게 담을까, 한 장면을 좀 더 멋스럽게 담을까, 이런 고민 항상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양하게 촬영을 합니다. 뭐 고정 촬영도 하고 무빙 촬영도 하고 때로는 짐벌도 사용하기도 하고 handheld로 촬영하기도 하고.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좀 더 특별한 무빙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바로 슬라이더입니다. 짐벌 같은 경우 무빙이 굉장히 부드럽죠. 대신에 그 묘한 그 사람 손맛이 있습니다. 완전히 기계스러운 그런 무빙은 아니에요. 그리고 handheld는 뭐 두말할 것도 없이 그 손맛을 느껴야 하는 무빙이잖아요. 슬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손을 타지 않는 그야말로 온전한 흔들림이 없는 그런 무빙을 줄 때 우리가 슬라이더를 사용합니다. 영화에도 실제로 많이 사용되고요. 그리고 제품 촬영할 때 뭐 타임랩스를 찍는다던가 정말 안정적인 무빙을 주고 싶을 때 우리가 슬라이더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은 그냥 단순히 좌우만 왔다 갔다 하는 슬라이더가 아니고요. Tilt up tilt down도 되는, 그리고 패닝도 되는, 정말 슬라이더계의 끝판왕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 무빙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바로 지폰에서 새롭게 출시한 마이크로4 E1000 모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선 디자인을 살펴보면은 딱 봐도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그런 장비처럼 보입니다. 마감도 그렇고 외형적인 모습은 아, 저 장비를 쓰면 뭔가 프로페셔널한 사람 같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실제로 조작감이라든가 그리고 장착되는 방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고 정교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역시 가격과 그리고 또 전용 케이스가 제공이 됩니다. 이 전용 케이스도 그냥 일반 막 그냥 물렁물렁한 그런 재질이 아니라 반 하드 케이스입니다. 딱 그 제품만 들어갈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서 이 케이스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잘 뽑아줬어요. 구성품이 크게 나눠서 세 가지로 나뉩니다. 슬라이더가 있고, 그리고 그 슬라이더에 패닝을 할 수 있는 패닝 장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tilt up tilt down 할 수 있는 틸트 장치가 있고요. 뭐 명칭은 제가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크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tilt-up tilt-down이 필요 없으면은 panning 장치만 쓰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 배터리를 챙기지 못했으면은 수동으로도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이처럼 내가 어떤 방식의 촬영을 할 건지에 따라서 장비를 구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프로페셔널하고 고급스러운 장비 같은 느낌을 줍니다. 굉장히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지지대가 또 구성품으로 있습니다. 이 지지대를 장착하고 안 하고의 그 안정감은 굉장히 다르거든요. 이러한 무거운 슬라이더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삼각대에 아무리 고정을 했어도 이 무게를 지탱 못하면 바로 쓰러지거든요. 이런 거 쓰러지는 거를 대비하고자 지지대가 있습니다. 트리플로 슬라이더가 고정이 돼서 안정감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그리고 슬라이더가 무빙을 할 때에도 흔들림 없이 좀 더 고퀄리티 영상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지지대는 항상 꼭 설치하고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지대가 있어서 이 지지대가 굉장히 안정감을 줍니다. 그 전에 제가 사용했던 슬라이더 같은 경우 지지대가 없어서 약간 끝으로 갈수록 살짝 이렇게 내려앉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후반 보정으로도 이 부분은 좀 잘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지지대를 제가 따로 구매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지폰 마이크로4 E1000 같은 경우는 지지대를 장착을 하니까 슬라이더를 딱 잡아주면서 굉장히 안정감 있는 무빙으로 슬라이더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Gonna be my good Prince Charming, knight in
설치하는 방법이 뭔가 세 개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 좀 복잡할 것 같은데 그냥 보면 알 정도로 설치하는 방법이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한번 설치하는 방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촬영에 투입되면서 설치가 또 편해야 되는데 설치가 복잡하면 또 은근히 오래 걸리거든요. 뭐 복잡한 이런 나사 구조가 아니라 히든 중첩 나사라고 해요. 그냥 이렇게 탁 꽂고 나사 조이고 탁 꽂고 나사 조이고 하면 끝나서 설치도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 그리고 슬라이더를 제가 여러 개 사용하면서 느꼈던 거는 소음 부분도 무시 못합니다. 소음이 없어야 돼요. 드드드드드드득 하는 그런 소리가 있는 슬라이더들이 간혹 있어요, 저가형에. 근데 지폰 마이크로4는 소음이 얘를 켰나 싶을 정도로 소음이 굉장히 작아서 슬라이더 촬영할 때 반드시 필요한 요소를 잘 갖췄다.
A fuse and spark. We could blow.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이 지폰 마이크로 4의 장점은 그냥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슬라이더가 아닌 panning과 틸트까지도 가능하다는 측면에서 더욱더 다양한 샷, 그리고 좀 더 멋스러운 장면을 담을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었어요.
Dig a grave
전원 공급 방식은 F타입 F970 배터리로 전원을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더 컨트롤러에 하나, panning 장치 하나, 그리고 tilt 장치 하나, 이렇게 총 3개의 F970 배터리가 필요해요. 좀 많이 들어가죠. 근데 이제 배터리가 없다고 하더라도 C타입으로 전원 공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C타입으로 하는 경우에는 이제 전원을 무한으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F970 배터리로도 굉장히 <laughs> 오랫동안 이 배터리 효율을 잘 잡아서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하는 내내 배터리 걱정 없이 찍었던 것 같습니다.
More like a bomb. You don't seem to
그리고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어요. 무단이어서 미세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여러 슬라이더를 <laughs> 사용하면서 요 조절을 할 수 있는 컨트롤러는 다 있거든요. 단계가 느껴지는 제품들이 좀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 지폰 마이크로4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속도를 조절하는 대로 속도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앱으로도 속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굉장히 미세하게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다만 아쉬운 거는 빨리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중간으로 옮기거나 이렇게 다시 세팅할 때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너무 느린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고 좀 속도를 정말 과하게 빨리 움직일 수 있는 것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컨트롤러를 보고 바로 조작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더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앱과 연동해서 사용하면 더욱더 편하거든요. A, B 구간 지정도 굉장히 간편해지고요. 또 쉽게 컨트롤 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앱으로 연결해서 주로 사용을 했습니다. 앱과의 연결도 뭐 어려움 없이 쉽게 연결이 되고요. 한번 연결해 두면은 다음에는 이제 서로 전원만 올리고 그리고 앱만 키면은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근데 시스템을 보니까 각각 연결이 돼야 되더라고요. 슬라이더, 그리고 슬라이더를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연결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panning 장치 그리고 tilt 장치가 연결이 되어야지 작동을 했습니다. 여기서 뭐 하나가 연결이 안 되면은 작동을 안 해요. 그래서 연결할 때 한번 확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연결은 잘 돼요.
Will we dig our grave?
슬라이더를 가지고 여러 가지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촬영 현장에 여기저기 한번 투입해 보면서 촬영 결과물을 보고 깜짝 놀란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부드러워도 너무 부드러워요. <laughs> 제가 여태까지 슬라이더를 여러 개 사용을 해봤는데 중저가용으로만 좀 사용을 해봤지 이렇게 고급 슬라이더는 처음 사용을 해봅니다. 장난 아니에요. <laughs> 엄청 부드럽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냥 저가형 슬라이더랑 비교가 안 돼요. 확실히 다릅니다. 저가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손떨림 보정을 편집할 때 반드시 넣었었거든요. 이번에 지폰 마이크로4 같은 경우에는 손떨림 보정할 필요 없습니다.
엄청 부드럽게 진짜 슬라이더 무빙이구나 싶을 정도로 부드럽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지난번에 DJI Enterprise 홍보 영상 만들려고 이제 김비디오님이랑 로켓펀치님 그리고 여미TV님 같이 촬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날 이 슬라이더를 투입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이날 원래 타임랩스를 <laughs> 좀 담고 싶었는데 날씨가 막 비가 오고 굉장히 흐려서 원하는 타임랩스를 건질 수는 없었습니다만 한번 무빙을 한번 봐주세요. 무빙이 굉장히 부드럽죠. 그래서 아, 완전 이거 부드러운 무빙은 진짜 이 제품을 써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고정적으로 촬영하는 업체가 있어요. 헤어 디자인을 강의하는 그런 업체인데, 제가 강의 영상을 만들 때 최종적으로 헤어 스타일링이 완성된 그 모습을 찍을 때 슬라이더를 투입을 합니다. 후반 보정이 거의 대부분 필요가 없었다. 그리고 이제 업체에서 보기에도 와 하는 그런 <laughs> 있어빌리티가 있다는 거. 제가 사용하면서 아쉬운 점이 뭐가 있을까 한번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딱 하나 있습니다. 딱 하나. 이거는 나중에 펌웨어 업데이트로라도 좀 넣어주면 좋겠는 건데요. 바로 앱에서 뭐 버튼 하나 딱 누르면 중앙으로 딱 와주는 그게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이게 없더라고요. 제가 아마 다 찾아보고 설명서 뒤져보고 다 해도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장비를 정리할 때나 그리고 제품이 바뀐다던가 아니면 촬영 장소가 바뀐다거나 할 때 세팅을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러려면은 어쨌든 슬라이드를 중앙으로 옮겨 놔야 되거든요. 근데 이 중앙으로 옮기려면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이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뭔가 이게 버튼 하나 딱 누르면 중앙으로 알아서 가게끔 하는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뭐 사용을 못해서 있는지 아무튼 요게 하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앱에서 이렇게 버튼 하나 딱 누르면 슬라이더가 쫙 가운데로 딱 와서 고정되는, 그리고 이제 요거를 잠그면은 되는, 이렇게 하면 정리도 좀 더 빠르고 다음 세팅도 좀 더 수월하고 빨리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펌웨어 업데이트로라도 좀 개선이 되면 좋겠다. 그 외 나머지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쉬웠던 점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그런데 그 가격대에 충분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정말로 슬라이더가 필요하신 분에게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가우포토에서 좋은 기회로 9월 31일까지 신제품 출시 기념 할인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하실 거면 이 기간에 기왕이면 구매하는 게 좋겠죠. 한 단계 낮은 등급의 슬라이더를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폰 마이크로 3는 상시 할인 행사를 한다고 하니까 이 제품을 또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겠네요.
Charming knight in
자, 그래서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슬라이더라는 장비를 쓰는 이유가 안정감 있는 무빙을 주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뭐 짐벌이라든가 아무리 handheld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슬라이더가 주는 무빙은 절대 따라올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예 다른 영역의 촬영 장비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내가 촬영하는 게 뭐 제품 촬영이라든가 아니면 단편 영화에서 무빙을 좀 줘야 하는 촬영이라든가 특히 인터뷰 촬영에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하나 슬라이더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게 걸어 놓고 그리고 나머지 A 카메라, B 카메라 이렇게 찍으면은 인터뷰의 정적인 분위기를 조금은 깰 수 있는, 좀 더 재밌는 샷을 구현할 수 있는 게 바로 슬라이더 샷이라고 생각을 해요. 인테리어 촬영할 때도 안정감 있는 무빙이 중요하겠죠. 이런 촬영들을 하시는 분들에게 지폰 마이크로4 슬라이더를 추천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한 지폰 마이크로4 2000 제품 소개가 여러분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쓸모있는 장비 소개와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Be your dynamite.